자, 오늘 영식이하고 우리 저 아직 안 나왔지만 상호 적토마칸 생일날 제가 좀 더 있어야 되는데 누님들이 갑자기 내려오셔가지고 접대하러 갑니다. 어쨌든 축하하고요. 사랑한다 아우들. 다음에 또.
세멜로? 세멜로?
어.
영식 씨하고 성호 씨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해. 이따가 테이프로 감기자.
영식이 형, 성호 형 생일 축하드려요. 오래 삽서야.
야, 이따가 영식이하고 성호 생일 축하한다. 즐겁게 타자.
사랑하는 영식이 적토마 칸 생일 축하한다. 오래 살아라.
생일 축하해. 알지?
아빠 안 닮아도 난 다행이야.
야, 상수야, 상수야, 멘트, 멘트, 멘트.
딱 보는데
이번에 와서 혼자
생일빵 좀 이따 맞읍시다.
자, 우리 동생들.
형님!
그 투어 회원으로서 축하한다. 축하한다! 우리 동생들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
짠짜잔!
생일 축하합니다.
짠짜잔!
사랑하는 영식이 칸 생일 축하합니다.
러브, 러브 후.
하나, 둘, 셋.
네, 먹어도 되는 거, 먹어도 되는 거.
우리가 없나?
안겨, 먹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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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름에 선크림.
너 일부러 했지? 아니, 아니, 형이 한 거.
아이고, 광고 재미났다.
나왔습니까?
아, 되었어. 미남이네.
뛰어.
경준아, 채통 안 지킬래? 네? 채통 안 지킬 거야?
전화 어때?
양손이지, 양손.
지현아,
축하드려요. 형, 오래오래 사세요. 아빠, 아빠. 어, 축하드려요.
아빠 몰라보는 거 아니야? 지현아, 웃어야지. 지현아, 아빠 어때?
뭐야?
이거 뭐야? 아유,
야, 비키, 비키, 야. 개봉, 개봉, 개봉. 개봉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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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봉, 개봉, 개봉.
오, 블랙. 잠깐 벗어도 됩니까?
어, 잠깐 벗어도 되지, 잠깐. 잠깐 벗어도 되지. 오, 오.
튀어가지고.
누가 나?
어, 누가 찍으면?
맛이 어떠하면?
오래오래 더 사십사에.
야, 찍어. 이거 클로즈업 찍어야 돼. 자, 이거 영식아.
아, 이거 금일봉이.
아니야, 이거 정우성이 내는 거야.
네?
정호 형이.
자, 이거 이거.
정훈이 감사합니다.
자,
아, 용돈.
천 원짜리 남다.
이 영수증인데.
영수증이라.
청구서, 청구서.
와, 천 원짜리 맞다니까. 천 원짜리 맞잖아.
중간에 중간에
중간에 막 가짜 돈도 들어가 있고.
이거 이따 지워야지. 중간에.
자,
야, 자, 개봉, 개봉.
야, 이거 하나 찍어줘.
아니, 개봉해봐, 개봉해봐.
개봉, 개봉을 한번 해줘. 개봉 한번 해줘.
야, 이거 미는 거 좀 주라.
이야.
천 원짜리에 가짜 돈에. <laughs> 자, 영식이도. <laughs> 막 종이 막 잘랑 너 신경하세.
자, 뒷모습 에이포 용지입니다.
<laughs>
그것도 재활용. 그것도 재활용.
심지어 재활용.
이거 에이포 용지 이면지입니다. 이면지.
야, 이거 각, 각시들이랑 나랑 먹어라.
아, 감사합니다.
각시랑이.
이제 아이고 아이고. 아하.
아하.
깨지 않고 집에 잘 가져가.
깨면 안 된다.
인사 한번 하고.
안녕.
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해야지.
나와요?
응. 이거 보고 해야지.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해야지.
언니부터.
언니 먼저.
아빠 생일 축하해요. 아빠 사랑해 축하해요.
<laughs> 야, 좋겨.
안 어울려. 안 어울려. 안 어울려. 안 어울려.
야, <laughs> 너 또 봐.
안 어울려, 진짜 안 어울려. 아, 해끔 어울려, 해끔.
그럼 나 걸로.
해끔 어울려.
그리고 머리에 열이 많으면
꽃갈 모자 이상하게 썼죠.
생일 축하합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뭐, 부산 깜깜한 점수가.
망남아. 모자 잘 씌워줘, 모자.
모자 잘 씌워주라고.
생일 맞은 그 소감 한마디 해야지.
나 원래 생일 아닌 줄 알,
아, 아 아니 알았어 그러면.
생일 선물이다. 형, 형이 형이 늦게 왔잖아.
이런
야! 해, 야! 성남아. 성남아. 생일 축하해.
근데 배려.
거기 하지 마, 나, 나, 나,
깜깜한
잠깐만, 야, 늦게 왔잖아. 두 개 깨야지.
여기는 동네.
저 좀 비켜주세요.
같이 놀아.
하나, 하나 더 끼자, 하나 더 끼자.
차 나, 차가 있는 거 나가지 말고 밖에서 놀아도 돼, 오빠들. 밥 먹고, 오빠들 밥 먹고.
형이 늦게 왔잖아. 아예. 늦게 와서 두 개 깨야지. 바보, 바보처럼 형이. 두 개 해야지.
어, 형이 저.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처음 봬.
이러려고 온 거 아닌데.
많이 알면 너 더 쳐. 나 개또라이다.
일 호 이 호? 일 호 이 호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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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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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면 나 죽여버리겠다.
멘트 하나 날려야지.
네. 아, 우리 축하합니다. 우리 동생하고 친구. 하면.
성호.
아, 성호하고. 아, 영식이하고.
영식이하고.
아, 우리 다 동생들이구나. 아무튼 축하하고 우리 저 밖에서도 많이 봐요. 사랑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거꾸로 써주시면 거꾸로. 감사합니다, 형님. 걸렁걸렁하게.
아빠 지금.
저는 이만 손님 있는 가게로 퇴장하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 잘 가요, 키 아저씨.